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일요일. 여러분들이 주무시고 계실 때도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단지 내일의 장을 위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편히 쉬고 계십니까? 여러분, 삼성전자 대세장을 한번 보고 싶죠? 최근에는 하락장이죠. 말 그대로 대세 하락장입니다. 자, 대세 하락장의 반대가 대세장이겠죠. 자, 분명히 대세장은 급격하게 올 수도 있고, 우리가 손절을 할까 어떻게 할까 기다리는 사이에 아무도 모르는 듯이 서서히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뜬금없이 아침부터 이 달봉이 아빠가 갑자기 또 왜 이럴까 궁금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대차 거진 10년 정도의 차트인데 제가 왜 갑자기 현대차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까? 물론 12년도인가 그때가 고점에서 거의 10년 가까이, 지금 어떻게 보면 전기차의 패러다임이 좀 바뀌고 있는 이 와중에 다시 한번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저는 상당히 미래가 밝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에 비하면 공부가 덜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삼성전자를 고점에서 10년 가까이 계속해서 우하향을 했다면 그때 당시에 제가 만약에 있었다면 물론 공부가 계속해서 삼성전자를 공부를 해왔겠죠. 그럼 어느 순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마 미래가 없겠죠. 물론 현대차와 뭐 1대1로 비교를 할 종목은 아닙니다. 솔직히. 자, 저는 삼성전자를 들고 있는 이유가 일단은 독점성이죠. 거의 뭐 국내에서는 독점이고 거의 확장성, 그리고 미래, 이 모든 걸 충족하는 게 한마디로 삼성전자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뭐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뭐 삼성전자 10년 주가 차트를 보더라도 우상향입니다. 그 와중에 얼마나 많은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많이 했겠습니까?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코로나 충격을 받은 이후에 그 반도체 업종에 대한 그 외국인의 그 매매 동향입니다. 최근에 그 외국인들 미친 듯이 매매를 매도세죠. 자, 우리가 이렇게 겪으려면 겪어보지도 못할 그러한 매도세, 대세 하락장.
물론 지금 가운데 보면 2021년 1월경이죠. 작년 말에서 이 한 가운데가 어떻게 보면 외국인 순매수와 삼성전자의 주가, 이 두 번째 그래프입니다. 주가가 어떻게 보면 역전되는 현상, 역전의 거의 빌미겠죠. 그 한 과도기였는데, 이때 당시에 우리가 알면 여러분, 지금 오늘 8월 달이니까 8월, 이제 8월도 거의 다 가죠. 8개월 전으로 이 시계를 돌린다면 이 중간에 외국인의 매도세가 집중적으로 나올 걸 미리 알았다면, 자, 이때부터 한 8개월 미리 익절을 하고 8개월 동안 가만히 들고 있는 겁니다. 들고 있다 보면 저번 주까지 대세 하락장이 미친 듯이 왔을 때, 물론 저점이겠죠. 저점에서 우리가 또 대량으로 매수를 한다면, 물론 이제 곧 대세장이 온다면 또 차익 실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만 한다면 뭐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고 뭐 미국 월가에 똑똑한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 벌써 부자 되고 주식과 관련해서 뭐 책을 펴거나 우리한테 얘기할 필요도 없죠. 벌써 떼부자가 다 있는데 왜 이 머리도 아프고, 그리고 1 플러스 2가 2가 될 수도 없는 이 주식시장. 물론 1 플러스 1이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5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게 주식시장입니다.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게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그래프만 보고 그리고 정확하게 어떻게 된다. 답이 없어요. 하지만 답이 있는 건 있죠. 그 종목에 대한 꾸준한 공부, 무한 반복, 그밖에 없습니다. 물론 공부를 한다고 해서 뭐 반도체 시스템 테크적인 걸 공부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적어도 삼성전자가 어떤 주력 품목을 가지고 있고, 물론 반도체와 스마트폰이겠죠. 물론 가전도 있고, 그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뭐 반도체, 파운드리, 메모리, D램, 낸드, 그리고 시스템, AP, 이미지 센서, 그 안에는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뭐 나노, 공정부터 시작해서 뭐 온갖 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걸 공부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적어도 반도체와 관련한 향후의 매출, 영업이익, 그리고 경쟁업체 동향, 그리고 내년, 향후 몇 년 뒤에 반도체 업황, 이런 건 애널리스트들이나 뭐 반도체 전문가들 언론이나 여러분 뭐 보도 이런 걸 찾아보시면 특히나 뭐 요즘 유튜버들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자, 이런 걸 여러분들이 개별 종목, 꼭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을 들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그와 관련된, 물론 뭐 공부를 미치도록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본인의 일을 하면서 꾸준한 관심이겠죠. 그리고 경험치, 폭락장도 얻어맞아보고 폭등장도 얻어맞아보고, 물론 그걸 마치기 위해서 손절, 그리고 익절, 그리고 그걸 무한 반복을 하다 보면 본인은 어느새 기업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시황이죠. 등락폭을 보고 결국에는 차트 분석을 하면서 본인의 생각과 전혀 딴판으로 흘러가고 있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지금과 같은 대세 하락장에서 물론 여러분 손절을 하거나 뭐 익절하신 분보다는 손절을 하겠죠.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을 하고 관망세를 보다가 어느 정도 오르는 시점에 들어가야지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물론 기술적인 지표 참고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뭐 상대 강도 지수죠. 물론 이 상대 강도 지수라는 게 상당히 뭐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지표일 수도 있는데 이 RSI, 물론 가격 상승 압력과 뭐 하락 압력 이런 걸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 놓은 건데 상대적인 강도입니다. 자, 이게 대세 하락장 과매도 구간 1에서 30, 거의 30 정도 근접하기 시작하면 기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하라는 구간이고, 그리고 분할 매수죠. 매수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니까 실질적으로 이익을, 차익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싼 가격 구간에 분할 매수를 충분히 하는 거죠. 물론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향후 더 떨어지면 분할 매수 이 구간입니다. 분명히 이 RSI 이 지수가 1에서 30, 뭐 1까지 간다면 그 말이 안 되는 거고, 30에 근접을 가는 그 초입에 분할 매수가 들어가야죠. 자, 그렇다면 70과 100 이 과매수 구간, 이 구간이 되면 기술적으로는 차익 실현을 일부 분할 차익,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이걸 다 떠나서 삼성전자와 결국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미래 5년, 10년이고 20년이고 들고 계셔야 되겠죠. 물론 삼성전자가 제가 초반에 현대차와 같이 10년 동안 떨어지는데 여러분 보고 매수를 하십시오, 들고 계십시오. 이건 아니죠. 물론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기업을 믿고 그 향후 미래, 펀더멘탈 이런 걸 꾸준히 모니터링 했다면 10년 동안 떨어지는 구간에서 계속 들고 있을 필요까지는 없죠.
하지만 10년 동안, 아니 20년 동안 그 기업이 패러다임이 바뀌고 향후 미래 성장 가치가 있다면 10년 동안 꾸준히 월급 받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하셨던 분은 계속해서 10년 동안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했다면 가장 최근 코로나 이후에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죠. 전기차, 자율주행. 자, 지금부터 빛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겠지만 그 기업을 믿고 투자를 하고 공부를 하고 그렇다면 얼마든지 분할 매수 구간은 본인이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현재 보는 게 물론 10년입니다. 최근 꾸준히 올랐고 이 와중에는 삼성전자가 상대 강도 지수죠. 이게 거의 30까지 떨어졌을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가장 주가가 그 시점에서는 바닥이었다고 보고 분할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우상향을 했던 이 그래프에서는 분명히 차익 실현을 쏠쏠하게 했을 겁니다. 자, 향후 지금 현재의 이 과매도 구간 분명히 30까지 근접을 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가. 자, 이 시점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계시는 분은 분명히 대세장은 오게 돼 있습니다. 그 대세장 여러분 오지 않을 법이 아니죠. 분명히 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 비전 공부가 돼 있다는 분은 분명히 온다는 걸 알 거고 향후 호재는 넘치고 넘칩니다. 이재용 부회장 가석방으로 나왔고 향후 인수합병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이거 역시도 상당히 큰 호재고, 그리고 비메모리 파운드리죠. 향후 미래. 자, 비메모리에 관련된 건 향후 수율이나 이런 기술은 노하우가 계속 생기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자금력으로 파운드리와 관련된 이 설비, 이 투자는 삼성전자, TSMC, 인텔 정도, 그 정도 말고는 이 진입장벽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함부로 못 들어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2강 체제인 삼성전자와 TSMC 가장 가능성이 높고 향후 100조 이상 이 파운드리 분야에서 삼성전자가 미래 먹거리를 충분히 창출도 할 수 있습니다. 그건 곧 삼성전자에 대한 이 먹거리가 어떠한 곳에서 향후 창출을 할 건지, 물론 유튜버나 여러분들이 공부가 돼 있다면 물론 미래를 읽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대세 하락장이지만 대세장 결국에는 향후 5년 10년 뒤에 그래프를 여러분 마음속에 그린다면 다시 오르는 시점은 분명히 옵니다. 자, 그 시점이 급격하게 오는지 서서히 오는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겠지만 향후 메모리와 관련된 그리고 파운드리 이 반도체와 관련된 건 코로나로 인해서 향후 미래 이 언택트와 관련된 그리고 자율주행, AI, 5G 이 모든 걸 여러분이 공부가 돼 있다면 이 속도는 상당히 가팔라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하루하루 일일일비가 아니라 적어도 1년, 2년 그 정도는 여러분 모니터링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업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복적인 주가, 이건 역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메모리의 등락폭을 계속해서 좁힌다면 삼성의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은 확실하고 대세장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뭐 커다랗게 뭐 제가 뭐가 자세하고 뭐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요일 그리고 내일에 대한 희망, 이 대세장이 올 수밖에 없는 지금 대세 하락장을 뚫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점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한번 희망 회로를 한번 굴려봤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푹 쉬시고 오후에 다시 한번 좋은 정보 들고 다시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